시월 이십일일 화요일 우리 하나님께 새벽기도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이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먼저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구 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만영 내 내시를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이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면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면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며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며 주 예수 내 맘에 오시.
아멘.
아멘.
아멘. 함께 또 기도 제목 나누겠는데요. 항상 그랬지만 네 가지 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먼저 전, 아, 세계 전쟁 중에 있는 나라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이스라엘과 또 그 이란 그곳에서의 이제 가자 지구에서의 전쟁이 이제 끝, 끝나려고 하는 그런 시점에 있는데 마지막까지 정말 아, 서로 위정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 무릎을 꿇고 어, 백성들을 먼저 생각하고 더 이상 그곳에서 총성이 어, 터지지 않고 그렇게 사상자가 없고 가족이 흩어지지 않고 어, 가족 중에 다치고 그렇게 죽는 그런 일이 없도록 그곳에 꼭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임할 수 있도록 우리 어, 전쟁 중에 있는 나라, 특별히 이스라엘을 위해서 어, 가자지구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우리가 떠나온 대한민국, 조국 대한민국, 그리고 우리의 삶의 터전인 미국, 우리 트럼프를 위해서도 어, 계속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뭐 트럼프의 반정부 시위가 있다고 하고 또 우리 그런 모든 뉴스가 모두 페이크라고 하고 여전히 그 유튜브를 보게 되면 어느 것이 옳고 그른지조차도 어, 일반적인 사람들은 어, 혼동이 되는 그런 시대인데, 아, 정말 우리가 말씀으로 돌아가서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가 참 진리를 알고 그 진리 가운데 어, 공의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래서 트럼프를 그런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언제나 말씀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살고 우리가 함께 섬기고 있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 랄리 한인교회 계속해서 우리 목사님, 사모님, 또 집사님들 늘 강건하게 영육간에 붙잡아주시고 흔들림 없이 아, 그분들이 몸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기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굳건하게 지켜나갈 수 있도록 그분들의 만사형통 기도 제목들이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맡겨진 주님의 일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또 우리 교회 어, 마음이 아프고 또 몸이 아픈 연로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 생각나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에서 친척 친지 구원을 얻고 기도하시는 분들, 교회를 섬기고 중보하는 분들, 또 우리 교회를 멀리서 알게 모르게 또 그렇게 숨, 숨어서 섬기는 모든 성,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로 씨투씨 복음전도 계속해서 복음으로 내가 각성되고 내 각성된 이 복음이 나를 기쁘고 나를 평안 가운데 인도할 뿐만이 아니라 나를 만나는 모든 가나안 또 가치나 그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평화의 사람, 특별히 목요일마다 나가는 우리 전도팀을 축복하시고, 또 계속해서 우리 밑, 그, 그날 나가지 못하는 사람들을 할지라도 만나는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포도나무에 가지를 쳐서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이 교회를 통해서 그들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생각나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할 미전도 종족은 인도의 센가르족, 인도의 센가르족인데 인구가 사십만, 그들은 힌두교고 그, 그들의 카, 카르, 카스트 그 제도의 가장 높은 계급이고, 그래서 하층 계급 위주로 인도에서 기독교를 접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를 매우 부정적으로 보는 그런 어, 민족입니다. 센가르족. 그래서 아, 그들에게 신실한 기도 중보자가 나타날 수 있게 하시고, 또 센가르 종족이 영적 갈망을 느껴서 영적인 갈망을 느껴서 왕 중의 왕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 그들의 마음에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마음을 열게 해달라고, 헌신적인 일꾼을 그 민족에게 보내달라고, 그렇게 오늘의 미전도 종족 센가르족 씨투씨 랄리 한인교회 그리고 전 세계를 위해서 주여 한번 크게 부르시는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사랑과 감사드립니다. 진정성을 인도하여 주셔서 저희들 하나님 깨우시고 저희들에게 숨쉬를 허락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수 있는 건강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저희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고 떨어지게 하나님 우리 스태프에게 너무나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오늘도 아버지 아버지 나아갈 때 주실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는 그 길에 놀라운 역사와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그 안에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이 시간에 기도드리려는 것은 먼저 전 세계를 놓고 기도드립니다.
왜냐하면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죽임 당할 것들 갑니다.
지금도 전쟁 중에 전쟁의 파화 속에서 하나님 고통과 하나님 아버지 어려움 <clears throat> 아픔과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외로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곳에 보내주심을 믿사오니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말씀을 보내주시고 긍휼히 베푸시옵소서.
갈 길을 몰라 방황하는 방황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방향을 잡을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기근, 하나님 아버지 그런 것으로 고통받는 우리 백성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을 하나님 아버지 찾아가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주님의 뜻을 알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이곳에 속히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 가장 하나님 아버지 교단에 있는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이 잘 정리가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협정 평화협정이 잘 맺어지게 하여서 그들에게 휴전이 있게 하시고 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 아버지 고통받고 하나님 이민자들을 생각할 수 있도록 아버지 그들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단의 노래는 어디든지 역사할 부지는 사역할 성령이지만 우리는 깨어서 헌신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이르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의 거룩한 뜻에 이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특별히 하나님 우리나라 대한민국과 하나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조직의 미국의 성도를 위하여 기도드리는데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 백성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이것을 깨끗이 지우고자 하는 그런 노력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함께하여 주시사 온전히 그들의 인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하나님 이 나라의 하나님 아버지 평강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이제 아버지 물러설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말해줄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들이 성령의 능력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귀하고 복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무시라는 교회를 위하여 기도드리는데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들 하나님 아버지 늘 건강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귀한 역사들이 하나님의 은혜들이 임하고도 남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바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매일매일 하나님 새벽을 새벽에 기도하는 그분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우리 집사님들 하나님 주님 은대교를 위해서 계속해서 힘든 없이 우리 교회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그들이 서로 사랑하고 서로 굳건하게 하나님 지켜나가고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 기도 제목이 모두 하나님 앞에 그래서 하나님 오직 주님이 함께 주님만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뭔가 마음이 없이 연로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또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진짜 진짜 구원을 그 기도를 멀리서 교회를 섬기고 증거하는 성도님들 혼자 알게 모르게 계신 성도님 모든 성도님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다 함께 하시고 또한 아버지 주의 은혜가 가야 할 길에 지나가야 할 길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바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그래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우리 교회를 여행할 때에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 풍성한 하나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귀한 하나님 우리 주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주여 그들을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지티씨 복음전도를 위해서 계속 기도드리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경에 더한 그 막한 성을 하나님의 모두 전파할 수 있도록 우리를 만나는 가난한 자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같이나 모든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철저한 거룩함을 하나님 우리에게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는 살아 성도의 역사하시고 우리가 간절히 찾는 자를 만나주시며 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부어줄 줄 믿사오니 부족에 바라고 원하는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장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부족함이 없는 야고보 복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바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전도 항상 힘쓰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날 나가는 영혼들 전도팀을 축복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아버지 전도와 선교와 함께 어우러지는 우리 교회 하나님 아버지 셀 가옥 베드로에서는 한나의 리디아 셀 리더와 멤버들이 하나가 되어 전도와 선교를 함께 하시고 함께 하나님 아버지 할 수 있는 놀라운 일들이 그가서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 받는 하나님의 귀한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 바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함께 하나님 믿음의 종족한 인도의 생가르족 생가르족입니다. 인구가 사십만이고 주요 종교가 힌두교인데 복음들이요 생가르족은 하나님의 부족의 하나라고 합니다.
내 하나님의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영광 가운데 빛 가운데 성령의 능력 가운데 이루어 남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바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이들이 하나님 대체로 이들 것이 높은 계층으로 하나님께서 기독교를 받아들이는 모습을 기독교의 매혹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이들의 신실한 기독교 증보자를 보내주시옵소서. 생가르 종족이 영적 갈등을 일으켜서 왕 중의 왕 예수 그리스도, 왕 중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그들의 마음에 받아들이게 하시고 그들의 문을 열어 하나님 아버지 헌신적인 일꾼을 그들에게 보내주셔서 그들의 생가르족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 하나님 함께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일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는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하시고자 하는 복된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외로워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 주님께 올려드린 모든 기도 제목 무시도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기도 제목들을 속히 이루어질 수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 팔 장 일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 제가 갖고 있는 신약전서 이백칠십일 페이지, 이백칠십일 페이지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 한 절이니까 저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 시작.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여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아멘. 지난주에는 거룩 기독교와 반지성주의에 대해서 제가 설교를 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아, 그렇게 이제 제목은 반지성주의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제 결국은 반지성주의가 우리 기독교에서 어, 좀 우리가 그것을 넘어서야 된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설교를 했는데, 이번에는 제목이 이제 아, 반대로 기독교와 지성주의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제목은 항상 그렇게 이제 앞에 내세웠지만 결국 내용은 좀 그거를 오히려 반대적으로 비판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제가 오늘 하고자 하는 내용인데, 지난주에 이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성 또 지적 능력을 분명히 잘 활용하고 주셨는데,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과학의 도전 그리고 또 반지성주의 이런 거를 뛰어넘어 가지고 오직 말씀으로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분만을 경배하고 찬양하고 그분을 담대히 나가서 증거하고 전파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이제 오늘은 기독교와 지성주의. 그래서 어, 요즘 이제 인터넷이나 유튜브, 우리가 이제 이거를 빨리 끊어야 되는데, 이거를 통해서 많은 조회수를 어, 갖고 있는 그런 기독교 콘텐츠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대부분 이제 공부를 많이 하시고 또 뭐 박사 그리고 교수를 지금 현재 또 하시면서 이렇게 이제 목사를 겸임하시면서 또 그리고 옛날에는 많은 어, 세상의 어떤 높은 위치에 계시다가 그렇게 늦게 콜링을 받아서 이제 목사를 하시는, 그러니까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분들의 일부를 보면은 그분들이 자신의 지적 능력을 통해서, 그러니까 반지성주의를 뭐 너무나 이제 그런 건 이제 오히려 벗어나서 어, 그들의 지적 능력, 그들의 경험 이런 것들을 활용해 가지고 어, 평소 일반 성도들이 궁금해하는 그런 신앙적인 문제들, 또 성경 구절, 풀이, 설교 이런 것들을 이제 막 올, 성경 올려, 올려요. 그런데 이제 처음에, 그러니까 알고리즘에서 그런 게 자꾸 저한테도 이제 뜬, 뜨니까, 기독교 컨텐츠니까 이렇게 보, 보게 되면은 처음에는 이제 평소 궁금했던 좀 우리가 타치하지 못하는 그런 애매한 그런 부분들을 언급하고 또 이렇게 긁어주는, 그래서 어, 참 그런가 하고 이제 이렇게 재밌게 처음에 이렇게 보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이제 지적인 부분, 지식 분들이고, 아, 이제 교수님이니까 뭐 틀린 말 하겠어, 뭐 이제 이런 어떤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지적인 분이라 논리적이고 말씀도 아주 분명하게 잘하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다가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끝으로 갈수록 내용이 좀 이상하다. 이게 우리 기독교 저기 어, 어떤 그 틀이 있잖아요. 어떤 그런 그걸 자꾸 벗어나려고 하는, 그래서 어, 이런 거 해도 이런 말 해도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알고리즘을 자꾸 이제 내 채널에 떠도 이제는 더 이상 그걸 보지 않게 되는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경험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처음에는 같은데 나중에는 이제 끝이 달라지는 거. 이거 한번 제가 말씀드렸죠. 이 단, 이 단 아닙니까? 지난번 설교에서 기독교와 반지성주의라는 제목으로 반지성을 안 좋게 보는 내용을 설교를 오늘 했다면은, 그저, 어, 그저께 했다면은 오늘은 기독교와 지성주의라는 그런 제목으로 지성주의를 너무 내세우는 사람들의 특징을 알아보고 그분들이, 그분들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너무 자, 자주 접하니까, 접하니까 이거에 이제 미혹되지 않, 안, 않아야 되겠다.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 그런 의미에서 또 오늘 말씀을 잠깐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그들이 유튜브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그러니까 그분들도 결국은 조회수를 많이 내는 쪽으로 이제 그 콘텐츠가 가게 돼 있어요. 왜냐면 이것도 이제 상업주의고, 이게 이제 그래서 조회수가 많고 구독자 수가 많아지면 이제 뭐 실버, 뭐 골든 뭐 이렇게 돼가지고 돈을 많이 받나 봐요. 그래가지고 결국 그거에 끌리는 거죠. 돈입니다, 돈. 그래서 그런 이제 각 특징들의, 그분들의 특징을 보면은 예리한 문제의식, 논리적인 접근, 문제 해결 방법을 잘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정말 과연 이분들이 우리가 믿는 그 영의 세계, 이곳에서 최고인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를 정말 믿는 사람이야 라는 회의, 목사님들인데 그런 회의까지 가질 만큼 어, 그런 이야기들을 가끔씩 하시는데 정말 영적인 세계를 그분들이 인정하고 있는가? 그분들의 영성, 영성을 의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 우리 창세기 이 장 칠 절을 보면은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아멘. 생기, 여러 번 우리가 얘기를 했잖아요. 하나님이 이제, 어, 재료로 만든 땅의 흙은 동물 또 인간들 다 똑같이 흙으로 만드셨지만 유일하게 우리 인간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 인간들에게만 생기, 하나님의 영, 그래서 히브리어로 루아흐, 그리고 헬라어로 프뉴마, 여러 번 말씀하셨죠? 바람, 후, 생기, 그것을 우리에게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동물들과 다르다. 우리는 동물이 될 수가 없다. 진화론이 틀렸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동물, 인간 똑같이 몸이 있죠. 피지컬한 body가 있죠. 그 다음에 그들의 감정이 있어요. 제가 이제 고비의 얘기를 자꾸 듣는데 감정이 있단 말이에요. 자기 고집이 있고 자기가 한번 안 나가기 싫다 그러면 끝까지 버팅겨가지고 그 감정이 있고, 그렇지만 그들에게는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허락하신 영, 혼, 스피릿이 없다. 그래서 그들의 사후, 죽은 후, 우리가 죽은 후 완전히 다르다. 천지 차이다. 그런 얘기를 제가 여러 번 했지 않습니까? 그들이 어, 동물과 우리 인간이 다른 것은 죽었을 때 숨이 끊어지게 되면 그 이제 유기체, 그죠? 유기체의 organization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우리 몸, 뭐 분해자들, 뭐 곤충, 곰팡이, 세균들에 의해서 다 분해가 될 것이고, 그리고 또 화학작용, 산화작용에 의해서 우리는 이제 원소들, 작은 것들로 다 분해가 돼요. 그래서 돌아왔던 자연으로, 흙으로 돌아가는 게 이제 법칙이죠. 거기까지는 똑같아요. 그러나 우리는 영이 있기 때문에, 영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셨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시, 우리는 돌아가야 할 존재. 우리의 그래서 요즘 에이아이죠. 에이아이 같은 것들도 그 스피릿, 그러니까 그들에게 영, 영이 없어요. 영이 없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절대자에 대한 영적 갈망, 그리고 그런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를 형성하는 그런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죠. 모든 거를 분석하고 심지어는 그들도 이제 뭐 창, 창조, 그림도 그리고 뭐 동영상도 우리가 얘기하는 대로 다 만들어주고 그런 지적 능력의 최고를 보여준다고 해도 그들에게는 영이 없기 때문에 영이 없어요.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을 정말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외우는, 암송하는 그 에이아이가 하나님을 아주 영화롭게 아주 멋지게 이렇게 어, 서술할 수 있다고 해도 에이아이는 하나님과 영적인 교감, 교통을 할 수가 없는 존재. 왜냐하면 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아, 기독교 유튜브, 마치 지성을 너무 강조하는 기독교 유튜브 교수 목사님들이 정말 에이아이처럼 지적 능력만 형성되어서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물론 그것도 필요하지만 그분들에게 영성이 존재하지 않거나 너무 얕아서 우리 기독교, 우리의 어떤 기본적인 그런 틀을 조금씩 벗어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적인 우리가 영의 세계의 최고의 보좌에 앉아 계신 우리 주님과 대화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어, 우리가 하늘나라로 돌아가기 전에, 돌아가시기 전에 이 땅에 사는 동안 영적 싸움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거죠. 보이지 않지만 계속해서 그 사단과 악의 조모래기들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우리를 두려움에 떨게 만들려고 그렇게 숨어서 기다리고 있는데, 우는 사자처럼 그렇게 우리에게 달려들고 있는데, 그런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버티기 위해서는 우리가 영적인 대화, 그분과의 영적인 대화, 기도죠. 기도를 진정으로 열심히 꾸준히 항상 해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성주의의 철저한 교수님, 목사님들의 말씀을 듣다 보면 그분들은 과연 주님 앞에서 정말 개인적으로 또 어렵고 심각한 문제들을 그렇게 안고 있었을 때 주님께 부르짖었던 그런 기도, 눈물로 했던 기도가 정말 한 번이라도 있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런 부분이 이제 이분들의 특징이고, 두 번째 그분들의 지성을 강조하는 이런 교수님들 또 목사님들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제가 느끼기에 일부는 그렇다는 겁니다. 그분들은 전통, 특히 이제 기독교의 전통 이런 것들을 너무 소홀히 하시는 게 아닌가. 그분들이 이제 보면 대체로 저처럼 이렇게 늦게 이제 하나님을 이렇게 아, 만나서 콜링을 받아가지고 이제 목회를 하시는 분들이어서 어려서부터 우리 교도, 교회에서 자라서 이렇게 교회의 어떤 그런 추억들이 있잖아요. 교회의 어떤 그런 전통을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제가 이제 해봤는데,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오 절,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오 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데살로니가 후서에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오 절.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전통 속에는 그 오랜 기간 동안 우리의 선조들, 우리의 선배들이 겪었던 그런 경험과 지혜가 들어있죠. 그러니까 전통이 무조건 나쁜 게 아니죠. 나쁜 게 아닙니다. 전통을 형식이나 가식으로 치부해서는 안 된다. 세상 편에 서서 지상주의로 무장을 해가지고 어떤 인기에 편성해가지고 우리의 기독교의 그런 전통이나 틀을 깨려고 했을 때 우리가 막는 사람이 돼야지, 그것과 편승해서 구독자 수 늘리고 유, 유튜브 조회수 늘리려고 그렇게 만약에 마음을 먹고 아니면 자기도 모르게 그런 쪽으로 간다. 그러면 하나님의 공의 심판을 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면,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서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 아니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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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만, 지식 많은 사람들이 지식 많은 사람들이 교만할 수밖에 없어요. 지식은 교만하게 하고 사랑은 덕을 세운다. 지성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렇지만 그 선물을 학문적인 우월감에 빠져서 교만해져서는 결코 안 되는 것이고, 바로 지식이 교만으로 변질될 때, 지식이 교만으로, 그 지식이 하나님의 말씀, 지혜를 더 깊이 연구하는 것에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그 지적 능력이 바로 교만으로 변할 때 오히려 그 영적인 진실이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말씀 선포의 지성은 보조적인 도구일 뿐이고 그 말씀 중심에는 언제나 예수님 그리고 그분의 은혜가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전통과 틀을 깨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덕을 세우는 분, 그런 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께 성도님 그리고 동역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는 악한 시대, 마지막 시대, 그리고 미혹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지성을 갖고, 지성을 갖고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 다이렉트 메시지, 인생의 길잡이, 이 말씀을 묵상하고 잘 해석하고, 그러나 아, 지나친 그 지성으로 말미암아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하나님의 뜻과 멀어지고 전통과 틀을, 틀을 우리의 전통과 틀을 깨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영성을 억압하고 교회 전체에 덕을 세우는데 방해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미혹의 시대를 살아가는, 그래서 매일매일 영적 승리를, 싸움을 승리로 이끌어가는, 그래서 영이신 주님과의 대화를 게을리, 게을리하지 않는 매일매일의 기도의 생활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어, 기독교와 지성주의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눠보았습니다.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어, 우리가 너무도 어, 접하기 쉬운 이 유튜브 어, 인터넷을 통해서 어, 그들의 조회수와 또 하나님 구독자 수를 늘리기 위하여 그들이 지나친 지성을 강조하고 그 지성적인 능력을 이용하여서 오히려 영적인 세계를 그들이 탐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편승하여서 하나님 주님과 오히려 멀어지는 기독교의 틀과 기독교의 하나님 그 전통을 무시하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정말 이 미혹의 시대에 살면서 처음과 끝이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는 그것들을 우리가 분별하게 하시고 늘 영적인 대상, 나의 왕 중의 왕, 우리 주님과 계속해서 대화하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무장하는 이 묘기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주여 삼창하신 후에 각자 기도 제목 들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